반갑습니다. 스포츠 전문 채널 왕자네를 방문해주셔서 정말 감사합니다. 분석 시작 전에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 눌러주시면 큰 힘이 됩니다. 최종 조합 픽은 영상 댓글에 기재해 놓았으니 확인해주시면 감사합니다. 영상 끝까지 시청 부탁드립니다. 그럼 내일 날씨 예상 후 분석 시작하겠습니다. 내일도 오늘 날씨와 비슷할 것으로 예상됩니다. 전체적으로 삼십 퍼센트 내외로 강수 확률이나 오늘과 다르게 전라도와 경상도 쪽에 전체적으로 강수 확률이 육십 퍼센트로 확인됩니다. 따라서 엔씨 경기와 기아 경기가 날씨의 영향에 따라 경기 진행에 변경될 수 있습니다. 첫 번째는 엘지와 롯데의 경기입니다. 엘지 선발은 치리노스로 이십삼 경기 십 승 사 패 방어율 삼 점 사오를 기록 중입니다. 최근 등판은 팔월 십오일 에스에스지전으로 오 이닝 구 피안타 이 실점을 기록하며 다소 불안했지만 패전은 면했습니다. 시즌 전체적으로는 백삼십오 점 이 이닝을 던지며 열두 차례 퀄리티 스타트를 기록했고 경기당 평균 약 오 점 이 이닝을 소화하고 있습니다. 피안타율은 영 점 이오영 더블유에이치아이피 일 점 이영으로 출루 억제력은 준수하며 볼넷 서른두 개 탈삼진 백십 개로 제구와 구위가 안정적인 모습을 보입니다. 올 시즌 롯데와의 맞대결에서 일 경기 일 승 영 패 육 이닝 이 실점 방어율 삼 점 영영을 기록하고 있습니다. 롯데 선발은 이민석으로 열네 경기 이 승 사 패 방어율 사 점 삼삼을 기록 중입니다. 최근 등판은 팔월 칠일 기아전으로 사 이닝 칠 피안타 육 실점 오 자책으로 부진하였습니다. 시즌 전체적으로는 칠십 점 이 이닝을 던지며 네 차례 퀄리티 스타트를 기록했고 경기당 평균 약 오 이닝 미만을 소화하고 있습니다. 피안타율은 영 점 이팔육 더블유에이치아이피 일 점 칠영으로 출루 허용이 많은 편이며 볼넷 서른아홉 개 탈삼진 쉰두 개로 제구 불안이 드러나는 모습입니다. 올 시즌 엘지와의 맞대결에서 세 경기 일 승 영 패 십팔 이닝 육 실점 방어율 삼 점 영영을 기록하고 있습니다. 오늘 엘지의 승리로 후반기 열 경기 연속 위닝 시리즈를 달성하며 칠십 승에 선착하였습니다. 롯데는 오늘 연패로 이십이 년 만에 십 연패를 기록하며 삼 위 자리를 결국 내주게 되었습니다. 레이예스 삼 점 홈런을 제외하고는 타선 전체적으로 침묵하였고 그 사이 엘지가 역전승에 성공하며 위닝 시리즈를 확정지었습니다. 종합적으로 내일 선발은 엘지의 우세로 보이는 경기입니다. 이민석이 한 차례 엘지에게 좋은 경기력을 보여주었으나 후반기에 엘지의 흐름이 너무 좋은 모습입니다. 열 경기 연속 위닝 시리즈를 이뤄내며 이 위인 한화와의 격차도 조금씩 벌리고 있습니다. 특히 불펜이 안정화되면서 후반의 경기를 뒤집으면서 집중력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따라서 내일 선발과 팀 분위기가 굉장히 좋은 엘지가 홈에서 롯데에게 스윕을 예상합니다. 추천픽은 엘지 승입니다. 두 번째는 엔씨와 삼성의 경기입니다. 엔씨 선발은 로건으로 이십사 경기 육 승 십 패 방어율 삼 점 팔구를 기록 중입니다. 최근 등판은 팔월 십오일 한화전으로 사 점 일 이닝 팔 피안타 오 실점을 기록하며 패전을 당했습니다. 시즌 전체적으로는 백삼십육 점 일 이닝을 던지며 열네 차례 퀄리티 스타트를 기록했고 경기당 평균 약 오 이닝을 소화하고 있습니다. 피안타율은 영 점 이오사, 더블유에이치아이피 일 점 사영으로 출루 허용이 다소 있는 편이며 볼넷 쉰다섯 개, 탈삼진 백십 개로 제구와 구위는 무난한 수준입니다. 올 시즌 삼성과의 맞대결에서 일 경기 영 승 영 패 오 이닝 사 실점 방어율 칠 점 이영을 기록하고 있습니다. 삼성 선발은 가라비토로 여덟 경기 삼 승 삼 패 방어율 일 점 팔오를 기록 중입니다. 최근 등판은 팔월 십오일 롯데전으로 오 점 이 이닝 삼 피안타 삼 실점, 영자책 탈삼진 여덟 개를 기록하며 승리를 거두었습니다. 시즌 전체적으로는 사십삼 점 이 이닝을 던지며 세 차례 퀄리티 스타트를 기록했고 경기당 평균 약 오 이닝을 소화하고 있습니다. 피안타율은 영 점 일칠육, 더블유에이치아이피 일 점 영삼으로 출루 억제력이 매우 뛰어나며 볼넷 열여덟 개, 탈삼진 마흔아홉 개로 안정적인 제구와 준수한 구위를 보여주고 있습니다. 올 시즌 엔씨와의 맞대결에서 일 경기 영 승 영 패 사 이닝 사 실점 삼 자책 방어율 육 점 칠오를 기록하고 있습니다. 오늘 원태인이 육 이닝 일 실점으로 호투하며 위닝 시리즈를 확정지었습니다. 엔씨가 마지막까지 추격하며 일 점 차까지 붙었지만 삼성 불펜이 지켜내주었습니다. 목지훈이 오랜만에 오 이닝 일 실점으로 호투하였지만 불펜에서 추가점을 내주며 루징 시리를 확정진 엔씨입니다. 종합적으로 내일 선발은 삼성의 우세로 보이는 경기입니다. 아직 가라비토가 케이비오 데뷔 후 지표가 적으나 출루 억제력만큼은 최상위 기록을 유지하고 있습니다. 로건 역시 올 시즌 많은 큐에스와 안정적인 마운드 운영이 이어지고 있지만 기복이 있는 모습입니다. 다만 두 선발 모두 충분히 호투를 할 수 있는 선수들로 어느 정도 선발전이 예상되는 경기입니다. 따라서 내일은 안정된 선발들의 대결로 저득점 일, 이 점 차 박빙 승부와 저득점 경기를 예상합니다. 추천픽은 언더입니다. 세 번째 경기는 케이티와 에스에스지의 경기입니다. 케이티 선발은 고영표로 이십일 경기 구 승 사 패 방어율 이 점 구일을 기록 중입니다. 최근 등판은 팔월 십오일 키움전으로 칠 이닝 사 피안타 이 실점 탈삼진 여섯 개를 기록하며 호투했습니다. 시즌 전체적으로는 백이십삼 점 이 이닝을 던지며 열여섯 차례 퀄리티 스타트를 기록했고 경기당 평균 약 오 점 이 이닝을 책임지고 있습니다. 피안타율은 영 점 이육삼, 더블유에이치아이피 일 점 이영으로 안정적인 출루 억제 능력을 보이고 있으며 볼넷 스물세 개 탈삼진 백이십이 개로 제구와 구위 모두 준수한 수준입니다. 올 시즌 에스에스지와의 맞대결에서 두 경기 이 승 영 패 십이 이닝 삼 실점 이 자책 방어율 일 점 오영을 기록하고 있습니다.
에스에스지 선발은 앤더슨으로 이십삼 경기 팔 승 육 패 방어율 이 점 삼일을 기록 중입니다. 최근 등판은 팔월 십이일 키움전으로 오 점 이 이닝 사 피안타 무실점 탈삼진 아홉 개를 기록하며 승리를 거두었습니다. 시즌 전체적으로는 백삼십이 점 일 이닝을 던지며 열두 차례 퀄리티 스타트를 기록했고 경기당 평균 약 오 점 이 이닝 이상을 소화하고 있습니다. 피안타율은 영 점 이영삼 더블유에이치아이피 일 점 영사로 리그 최상위권 수준의 출루 억제 능력을 보여주며 볼넷 서른아홉 개, 탈삼진 백구십일 개로 뛰어난 탈삼진 능력과 제구력을 갖추고 있습니다. 올 시즌 케이티와의 맞대결에서 두 경기 영 승 일 패 십 점 이 이닝 오 실점 방어율 사 점 이일 기록하고 있습니다. 오늘 에스에스지가 십오 안타 오 득점으로 시리즈를 원점으로 되돌렸습니다. 에스에스지 타선이 배제성을 사 점 일 이닝 오 실점으로 강판시키면서 선발에서 조금 더 안정적인 문승원의 승리였습니다. 불펜에서 이 점 차 승리를 끝까지 지켜주며 무실점으로 막아주었습니다. 종합적으로 내일 선발은 비슷한 흐름을 보이고 있습니다. 두 선발 모두 최근 경기력이 좋고 올 시즌 꾸준한 경기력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고영표가 출루 억제율이 조금 높으나 볼넷을 최소화하고 탈삼진으로 위기를 극복하고 있고 앤더슨은 큰 기복 없이 꾸준히 압도적인 피칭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앤더슨의 오랜만에 등판으로 볼 끝에 힘이 충분히 있을 것으로 예상되며 에스에스지의 타격감이 좋은 모습이지만 내일은 에스에스지에게 강한 고영표의 호투가 예상됩니다. 따라서 내일은 큰 기복 없는 두 선발들의 대결로 마운드 운영 싸움과 함께 저득점 경기가 예상됩니다. 추천픽은 언더입니다. 네 번째 경기는 기아와 키움의 경기입니다. 기아 선발은 김도현으로 이십 경기 사 승 오 패 방어율 삼 점 구오를 기록 중입니다. 최근 등판은 팔월 십오일 두산전으로 삼 점 이 이닝 육 피안타 사 실점으로 부진하였습니다. 시즌 전체적으로는 백십일 점 이 이닝을 던지며 여덟 차례의 퀄리티 스타트를 기록했고 경기당 평균 약 오 점 이 이닝을 소화하고 있습니다. 피안타율은 영 점 이칠사 더블유에이치아이피 일 점 삼사로 다소 많은 출루를 허용하는 편이며 볼넷 스물아홉 개 탈삼진은 예순다섯 개로 구위는 무난하나 제구에서 기복이 보입니다. 올 시즌 키움과의 맞대결에서 두 경기 십이 이닝 오 실점 삼 자책 방어율 이 점 이오를 기록하고 있습니다. 키움 선발은 메르세데스로 두 경기 영 승 영 패 방어율 삼 점 이칠을 기록 중입니다. 최근 등판은 팔월 십오일 케이티전으로 오 점 이 이닝 육 피안타 이 실점으로 비교적 안정적인 투구를 보여주었습니다. 로젠버그 대체 선발로 십일 이닝을 소화하며 퀄리티 스타트는 기록하지 못했고 피안타율은 영 점 삼일팔 더블유에이치아이피 일 점 육사로 출루 허용이 다소 많은 편입니다.
볼넷은 네 개, 탈삼진은 아홉 개를 기록하며 제구는 아직 불안정한 모습을 보이고 있습니다. 올 시즌 기아와의 맞대결은 첫 등판입니다. 오늘은 알칸타라의 팔 이닝 일 실점 호투로 시리즈를 원점으로 돌린 경기입니다. 양현종도 육 점 일 이닝 사 실점 일 자책으로 좋은 투구 내용을 보여주었으나 수비에 도움을 받지 못한 경기입니다. 키움이 십 안타 육 득점으로 타격감이 어제에 이어 좋은 흐름을 보여주었습니다. 종합적으로 내일 선발은 비슷한 흐름을 보여주고 있는 모습입니다. 메르세데스가 케이비오 대체 선발로 와서 두 경기 동안 이 실점씩 기록하였으나 피안타율이 높고 주자를 자주 출루시키고 있습니다. 김도현 역시 피안타율이 높은 모습으로 흐름이 좋은 키움 타선을 쉽게 막기는 어려워 보입니다. 오늘 기아가 비록 오 안타로 부진했으나 알칸타라의 구위가 좋은 모습으로 내일은 어느 정도 득점을 내줄 수 있을 것으로 예상됩니다. 따라서 피안타율이 높은 선발과 타격감이 좋은 두 팀이 내일 다득점 경기로 이어질 것으로 예상됩니다. 추천픽은 오버입니다. 마지막으로 한화와 두산의 경기입니다. 한화 선발은 류현진으로 이십 경기 육 승 육 패 방어율 삼 점 이팔을 기록 중입니다. 최근 등판은 팔월 십사일 롯데전으로 칠 이닝 이 실점을 기록하며 안정적인 투구를 선보였습니다. 시즌 전체적으로는 백사 점 일 이닝을 던지며 여덟 차례의 퀄리티 스타트를 기록했고 경기당 평균 약 오 이닝 이상을 소화하고 있습니다. 피안타율은 영 점 이육팔 더블유에이치아이피 일 점 이칠로 출루 억제력은 보통 수준이며 볼넷 스물네 개 탈삼진 여든여덟 개로 제구와 구위는 준수한 편입니다. 올 시즌 두산과의 맞대결에서 일 경기 영 승 영 패 육 이닝 일 실점 무자책 방어율 영 점 영영을 기록하고 있습니다. 두산 선발은 잭로그로 이십삼 경기 칠 승 팔 패 방어율 삼 점 이사를 기록 중입니다. 최근 등판은 팔월 십오일 기아전으로 오 점 일 이닝 십일 피안타 사 실점으로 다소 불안한 투구를 보여주었습니다. 시즌 전체적으로는 백삼십구 이닝을 던지며 열세 차례 퀄리티 스타트를 기록했고 경기당 평균 약 육 이닝을 소화하는 안정적인 선발 역할을 해주고 있습니다. 피안타율은 영 점 이칠 더블유에이치아이피 일 점 영구로 출루 억제력이 준수하며 볼넷 서른다섯 개 탈삼진 백십육 개로 제구와 구위도 좋은 편입니다. 올 시즌 한화와의 맞대결에서 네 경기 영 승 삼 패 이십이 점 이 이닝 팔 실점 방어율 삼 점 일팔을 기록하고 있습니다. 오늘도 시원한 타격전을 보인 양팀입니다. 한화가 십일 안타 구 득점, 두산이 십육 안타 십삼 득점으로 총 이십칠 안타 이십이 득점이 난 경기였습니다. 특히 중반부터 점수가 많이 나면서 불안정한 불펜과 집중력 있는 타격을 보여준 두 팀이었습니다. 종합적으로 내일 선발은 비슷한 흐름을 보이고 있는 두 선발의 대결입니다. 올 시즌 잭로그가 조금 더 전체적으로 안정감이 있으나 최근에는 류현진의 흐름이 좋은 모습입니다. 류현진은 두산과의 맞대결에서 한 차례 호투하였으며 잭로그는 세 경기 동안 타선 지원을 받지 못하며 좋은 기록에도 불구하고 삼 패를 기록하였습니다.
다만 두 팀의 중후반 집중력과 불안한 불펜이 경기 흐름을 완전히 바꿀 수 있는 타격감입니다. 따라서 내일은 안정된 선발들의 대결로 전체 이닝보다는 오 이닝 접근이 좋아 보이는 경기입니다. 추천픽은 오 이닝 언더입니다. 영상과 분석이 괜찮으셨다면 꼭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추가적인 조합픽이나 추가 경기에 대한 분석 및 조합이 필요하신 분들은 영상 하단 댓글을 확인 부탁드립니다. 스포츠 토토가 처음이신 분들 혹은 적중률이 낮으신 분들은 저희 정보 공유방을 추천드리며 입장하시면 다른 픽스터분들이 어떻게 스포츠 조합을 가시는지 보고 도움을 받으실 수 있으실 겁니다. 스포츠는 데이터로 분석을 하는 것이며 그 결과에 틀릴 수도 있지만 확률을 극대화시키는 게 목표입니다. 오늘도 저의 영상을 시청해주셔서 정말 감사합니다.